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큐루룽
엘에스는 그렇게 돼 있어?
큐루레입니다. 네, 오늘은 네, 이제 캐릭터를 바꿔가지고요. 네, 이제 네, 이제 캐릭터 소개를 할 건데요. 네, 고고싱. 네, 이제 지금은요.
응.
지금 큐루룽님 캐릭터를 다 준비를 안 해가지고요.
누가 그렸는지.
네, 지금 큐루룽님 그림을 다 안 그려가지고요.
누가 그렸는지.
지금 큐루룽님 그림을 다 안 그려가지고요. <laughs> 아, 네, 안고기님이 좀 그려주고, 보충해주고 있어요. 큐루루님이 잘 그렸는데 보충해주고 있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저 캐릭터, 저의 캐릭터부터 소개할게요. 음, 저의 캐릭터는
잠깐만요. 제가 그린 거 지금 얼굴을 만들었거든요.
네,
좀 바로 와보세요.
아, 님이 가세요.
좀 올려놔.
아, 네.
옥션 날 보게.
아우, 힘들어. 아휴.
지마켓하고 옥션하고.
아휴. 그런데 힘들은데 힘들어.
아, 저 얼굴 보게 하지 마세요.
보이시나요?
아, 에?
보이시나요? 손 좀 치워보세요, 안코키님. 자, 이렇게 몸을 완성해 가고 있네요.
가정용 반품 우리 안 올려놨더라고. 그것도 다.
이따가 또 오세요.
네, 이렇게 저 캐릭터는 갈색, 노란색 머리인데 갈색으로 모르고 칠해버렸고요. 네, 있죠? 눈은 노란색이고, 이거 눈물을 이렇게 흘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흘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흘리고 있고요. 네, 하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검은, 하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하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하얀. 이렇게 돼 있는데요.
네, 어, 어떻게 했냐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신발을 봐봐요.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신발도 이렇게 할 거예요. 봐봐요. 봐봐요. 아, 네, 이렇게 할 건데요.
따다란.
이 촬영 준다. 신발은 마찬가지로 하얀, 하얀, 검은, 하얀, 검은 이렇게 해줄 거고요.
됐어요, 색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요.
지금 안 보이거든요, 신발.
짜잔.
제가 한 거 보세요. 저거보다 낫죠.
다 주워주세요. 다 주워주세요.
싫어요.
아니,
한번 제 거 봐봐요. 아, 지금 빨리 먼저.
보, 제 보여줄 테니까.
주워줘. 니가 주워줘.
네, 안녕하세요. 깨르랑입니다. 네, 제 머리는 노란색에 이렇게 머리가 길고요. 네, 이렇게 파란색 자켓을 입고 있고, 아,
그거
치마를 입고 있네요.
바지예요.
어머? <laughs>
<laughs> 그리고 이거는 봐봐요.
바지를 입고 있네요. 네, 여기 양말을 입고 있네요.
<laughs>
네, 여기 신발을 입고 있네요.
봐봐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laughs> 아니 설마 여기에서 여기까지 양말이에요.
네, 그리고 여기 파란색 부분이 신발이에요.
잘했죠? 잘했다면 그죠? 그그 아니 이런 댓글이 많이 와요.
꾹꾹.
안 눌러주면 어쩔 건데 이런 이런.
네가 눌렀잖아.
잠시 저의 얼굴이 있습니다.
지금 우라이가 네, 안코끼님이 상남자를 준다고 합니다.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막춤이에요. 준비 시작!
맞춤하고 맞춤하고 상남자 보여주세요.
아니요. 하나, 둘, 셋.
그럼 구독이 꾹꾹.
하나, 둘, 하나, 둘, 셋.
잘 쳤으면 좋아요. 못 쳤으면 알림.
네.
아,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못했으면.
하나, 둘,
그리고 잘했으면은 구독, 좋아요 꾹꾹. 상남자 쳐주면은 알림, 구독, 좋아요 셋 다.
준비 시작.
그래서 안 웃기죠? 그러면
상남자 갑니다.
아, 제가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 안쿠키 채널, 그다음에 달배 채널
달변 아니에요!
정지화면 해주세요. 정지화면을 했었는데요. 그 쭈쭈쭈 님의 채널을 많이 많이 사랑해요.